네, 여러분. 이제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이 첩첩산중 속에 우리 아우가, 여기 우리 아우가 소유하고 있는 산인데요. 내가 좀 칡 좀 캐자고 하니까 여기를 저를 가르쳐 줘가지고 이리 왔습니다. 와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또 칡 캐는 영상을 또 한번 여러분에게 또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따 깔끔하기네. 내가 이놈 하나 연놈 캐봐야겠구만. 친구는 그놈 캐봐. 아, 칡넝쿨이 엄청나게 크네. 거기는 캐기 좋냐? 어. 아, 그럼 이놈 아직 몰라. 아, 여기는 돌이 좀 안 좋은데? 아이고. 앞으로 일자로만 안 들어가 있으면, 어? 일자로만 안 들어가면 괜찮은데. 밑으로? 어디로?
어마어마하게 굵은 놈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좀 어느 정도 파고 나서 다시 올려드릴게요. 아휴, 이게 지금 요 앞으로 들어가 가지고, 아유, 난항이 예상이 되네요. 지금 엄청 오래돼 가지고 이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 앞쪽으로 하나 들어가고, 잎에 이 밑에 쪽으로 이렇게 내려간 것이 이렇게 씨알이 어마어마하게, 아, 사이즈 좋네. 아휴, 이 바로 옆에가 바위가 큰 것이 있어가지고 이거 지금 큰일 났습니다. 한번 또 열심히 한번 캐볼게요.
여기다 해갖고 밀어봐 한번.
욕쟁이 할아버지. 아이고, 칡은 엄청 좋지. 거그를 고인짜리를 있잖아, 친구. 거그를, 아, 이렇게 큰 놈을 꼭 그 밑에 거기에 딱 걸렸네. 여기서부터 해갖고 쭉 저쪽으로 거봐, 거기가 걸려있잖아. 아이고, 그저 바위. 어우, 힘들어가지고. 더 한번 더 계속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저 정면으로 들어간 걸 카팅하고 잎에 이 옆에 라인으로 뻗은 것을 따라서 여기까지 저기까지 한 1, 2, 3, 4, 5, 한 6m 정도, 6m 정도 되는 대물 알칡을 득템했습니다. 아유, 우리 친구는 또 저쪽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잠시 또 계속 이어갈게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용 한 마리가 이렇게 땅속에 있다 나온 것처럼 그러네요. 대박. 지금 이 저쪽 응달, 전라도 말로 응달이라고 많이 하는데요. 여기 햇빛이 안 들어오는 북쪽 방향 그쪽 저 건너편에는, 이쪽에는 햇빛이 잘 들어오는 양달입니다. 그래서 오늘 칡 채취 동생 지인이 여기 자기네 산이라고 이거 칡 어차피 캐내버려야 된다고, 캐가려면 캐가라고 그래서 채취하러 왔어요. 잠시 또 좀 더 열심히 캐고 여러분에게 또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만난 녀석인데 이거는 모르겠지만 아직 더 캐봐야 알겠지만 이것은 이렇게 생긴 모양새대로 보면은 보통 경험으로 봤을 때 이게 수칡일 가능성이 아주 굉장히 큽니다. 더 캐보고 또 여러분에게 좋은 영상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제가 아까 처음 캘 때 말했던 것이 잘못됐네. 이게요, 알칡이네, 알칡. 아이고, 아이고, 돌이 얼마나 이렇게 돌이 많아갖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네. 그것도 이쪽 옆에 라인으로 간 것이 지금 파다 보니까 이쪽 라인에가 지금 뿌리가 하나가 있어요. 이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오지 않았을까. 한번 더 캐볼게요. 이렇게 이놈도 1m, 2m, 3m, 4m, 5m는 안 되고, 제가 지금 아까 수칙 같다고 했잖아요. 수칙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오면서 또 다시 이렇게 굵어지고, 이 나무 하나에서 이놈하고 이놈하고 두 개 캤습니다. 저기에는 지금 뿌리가 하나가 있긴 있는데 굉장히 이놈보다 좀 얇아서 그놈 그대로 놔둘 겁니다. 거기에서 다시 자라날 수 있도록. 아이고, 우리 친구가 이렇게 또 여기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휴, 아, 더워.
우리 친구 저기서 끙끙 앓고 있습니다. 아유, 오늘 치킨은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만 담아 드리고요. 어이구, 힘들어. 아, 경치 한번 구경하세요. 아, 엄청 좋네. 아이고, 고생했어. 아이고.
거기 있잖아, 사이클이.
어디가?
그 뒤에.
응, 알았어. 아이고. 음이.
나는 저 거시 가면 하나 있어, 지정리 가면. 이놈 싣고 다녀, 차에 싣고 다녀.
아이고. 무지하게 많이 캤네. 친구, 이놈, 이렇게. 야, 용새끼는 이거 빨리 잘라야지, 이거, 씨. 중간에 한번 잘라, 친구. 이거 큰 이거.
그냥 틀어.
아우, 어차피 나와서 안 돼. 꼴보기 싫어서. 저는 오늘 몇 토막 내버려.
세 번?
세 토막 내야 돼, 세 토막. 아이고, 힘이 빠져갖고 이제 턱도 시원찮게 하네, 씨. 요만치 자르면 되겠네. 오늘 치킨한 영상은 여기까지만 올려드릴게요. 아, 여러분들 이 산 골짜기 힐링 한번 해보세요. 아주 좋았습니다. 우측 라인은 아직도 눈이 녹지 않고 있습니다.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